지혜투자클럽입니다. 에이치엘비 이천이십사 년도 갑진년 첫 거래일이죠. 제약바이오의 본격적인 반등이 시작되고 있는 가운데 수급상으로는 프로그램이 연말에 이어서 삼 거래일 연속으로 일단 매도세 물량들이 외국계와 더불어서 좀 나오고 있습니다. 주가가 장중 오전장에 오만 이천육백 원까지 이제 고가 찍고 이제 윗꼬리 형태로 나오면서 오만 천 원대 부근에서 주가 움직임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부분 한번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거래일에서 분봉으로 보시면 아침에 좀 힘차게 오늘은 열 시부터 일단 개장이었죠. 예, 그리고 이 마감 시간은 세 시 반 뭐 동일한데 이 거래 시간대가 조금 이제 기존보다는 한 시간 줄어 있는 상태죠. 그래서 열 시 삼 분에 오만 이천육백 원까지 양봉으로 거래량이 들어왔다가 이후에 다시 이제 시초가 이하로 떨어져서 오만 사백 원, 지금은 이제 한 오만 천 원대 부근으로서 열한 시 넘어서는 거래량이 좀 줄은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좀 연말에 좀 아쉬웠던 부분이 결국 이제 프로그램 매도가 나오면서 윗꼬리라든지 상승을 좀 제한하는 어떤 흐름들이 나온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오전장에 이제 십사만 주 가까이 프로그램 쪽에서 매도가 나오고 있죠. 자, 이런 부분들 때문에 아, 상승에 조금 이제 탄력도가 좀 주는 어떤 흐름들. 아, 그리고 창구별로 좀 살펴보면요. 기존에 이제 공매도 쪽 창구 역할을 하고 있는 신한이나 한국투자, 여기에서 매도가 또 집중되고 있는 부분들이 특징이다. 그래서 어, 십이월 달에 이제 주가가 올라갈 때는 공매도 입장에서 이 숏커버링 관련되는 부분들이 물량이 나왔다가, 자, 오늘은 이 국내 쪽의 창구 쪽은 오히려 또 다시, 어, 매도 관련되는 부분으로 신한이나 한국투자증권에서 움직임이 좀 나타나고 있다. 이런 부분들이 이제 좀 상승을 좀 제한하는 흐름들. 그래서 오일선에서는 계속 이제 견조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만, 아, 이제 차트를 보시게 되면 일봉상에서 이제 추세를 나타내는 파라볼릭자가 이제, 어, 최근에 일주일 넘게 플랫형으로 좀 조정을 하면서, 어, 추세 라인하고 이제 캔들 자리 위치가 거의 지금 수렴하는 형태거든요. 그 여기에서 이제 양봉이 나와줘야 되는 게 이제 이번 주에 좀 흐름인데, 자, 거래량 유입 더불어서 자, 이 부분들이 어떻게 나오는지가, 어, 이번 주 어, 주중에서 뭐 가장 일단 중요한 어떤 부분이다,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거래온 순간 거래량 이 부분에서 뭐 일단 잡히지가 않고요. 이 종목별 투자자 주체별로 좀 살펴봐 드리면요.
수급상에서는 외국인도 지금 이제 삼 거래일 연속으로 큰 폭은 아닙니다만, 아, 매도가 나오고 있고, 이 기관 쪽에서는 뭐 투신이나 연기금, 사모펀드 여기에서는 좀 매수가 나오고 있습니다만, 이 금융투자, 그러니까 증권사 중심으로, 어, 매도세 흐름이 프로그램과 더불어서, 어, 이제 좀 나오고 있다, 이렇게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래 규모 자체는 목요일 이십팔 일 이제 폐장일 어떤 거래를 아침에 이제, 어, 비슷하게 지금 거의 거래량이 구십사만 주기 때문에 오후까지 친다라면 목요일 거래량보다 좀 많은 어떤 흐름들의 어떤, 어, 흐름, 그 주, 물량들이, 어, 나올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고요. 지금 이제 제약바이오 전반적인 흐름들은 뭐 오늘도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셀트리온이 지금 뭐 강력한 상승을 연말이어서 연초에도 지금 올리면서 셀트리온과 셀트리온 제약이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쌍두마차로 에이치엘비까지 움직여준다라고 하면 훨씬 흐름이 좀 좋을 수 있는데요. 자, 에이치엘비 주가 흐름이 아침에 윗꼬리가 나오면서 좀 주춤하고 있는 어떤 상태다. 근데 제약바이오 전반적인 흐름은 지금 나쁘지 않은 상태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기사 관련해서 예, 이천이십사 년도 제약바이오주의 어떤 본격 반등, 그러니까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이제 공매도 금지 이후에 올해 금리 인하 관련되는 매크로 변수 흐름으로 십이월 달에 이 특히나 헬스케어 섹터의 종목들이 대형주 중심으로 강하게 좀 올라왔죠. 그래서 몇 년간이라고 하면 거의 한 삼 년간이죠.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달 이제 고점을 찍고 대부분의 바이오텍들이 고점 대비해서 심한 경우는 뭐 구십 퍼센트 이상, 대부분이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상 하락한 종목이 대다수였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상황에서 이제 고금리 관련되는 부분으로 이 멀티플도 낮아지면서 주가가 다른 업종에 비해서 굉장히 이제 언더퍼폼한 흐름들을 보였다가 십일월 달에 공매도의 어떤 금지가 올해 유월 말까지, 그리고 이제 삼월 달부터 연준의 금리 인하가 본격적으로 될 것을 기대하면서 이 제약바이오 관련되는 부분에서 이 기업 가치 어떤 상승할 수 있는, 어, 조건들이 완성되고 있죠. 예, 그래서 작년도에 일월 달에 케이알엑스 헬스케어 지수가 작년 연말에, 예, 한 하면 연간으로 보면 와이티디가 이십일 점 사 퍼센트 정도였거든요.
근데 이제 일월달 그 십이월 초만 하더라도 한 오 점 오 퍼센트였는데 나머지가 거의 한 십오 퍼센트가 십이월 달에 이렇게 올려 이제 붙인 겁니다. 그래서 거기에 이제 대형주 중심으로 뭐 셀트리온이라든지 에이치엘비라든지 에스케이 쪽에 이제 바이오 쪽, 그 다음에 이제 전통적인 제약사들 요렇게 주춤이었는데 에이치엘비가 십이월 달에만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예, 급등하면서 어, 제약바이오 섹터를 좀 이끄는 종목으로 예, 역할을 좀 톡톡히 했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유를 보시게 되면, 어, 팬데믹 기간 동안에 그 백신이나 치료제 그리고 제약바이오 전체적으로 유동성 관련해서 엄청난 자금이 몰리면서, 어, 멀티플의 어떤 상향이라든지 주가가 엄청나게 시세를 좀 내고 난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도부터 최근에 이제 엔데믹 상황에서 이 고금리가 유지가 되면서 제약바이오 관련되는 부분에서 굉장히 어려움을, 어, 좀 겪었다가 이 금리 인하와 이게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에서도 이제 금리 인하 관련되는 부분들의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 제약바이오 관련되는 부분에서 훈풍이 좀 이제 불고 있는 상황이었죠, 연말. 그래서 연초에도 이 부분들이 상반기까지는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항상 이제 금리가 올라갈 때나 떨어질 때도 그때 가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항상 주식시장에서는 선제적으로 먼저 움직이고 막상 이제 그 지점에 가게 되면 좀 둔화되는 것이, 어, 부분이었는데요. 십일월 달, 십이월 달에 이 부분들을 강하게 일단 반영을 했습니다만 상반기 내에 이제 연준의 금리 인하 관련된 어떤 기대감이 여전하기 때문에 이러한 흐름으로 상반기까지 제약바이오 관련되는 강세는 이어질 가능성이 좀 높다, 이렇게 보이시죠. 특히나 이제 금리 관련해서 성장주의 영향을 많이 받는데 그 중에서도 이 바이오텍 같은 경우에는 제약주와 다르게 실적들이 거의 없잖아요. 매출이나 영업이익이나 뭐 순익 관련되는 부분이 떨어지다 보니까 모멘텀 중심으로 주가가 형성되는데 그 모멘텀의 영향을 가장 많이 주는 게 금리죠. 금리가 낮을 때는 위험자산에 대한 어떤 시장의 우호적인 어떤 부분들이 나오기 때문에 제약바이오 관련되는 부분에서 자금들이 아, 굉장히 뭐 움직였다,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어떤 흐름들을 많이 봤기 때문에 이런 흐름으로 상반기까지 특히나 또 공매도 관련되는 부분들도 제약바이오 쪽에서는 항상 수급상에 좀, 어, 이유가 좀 되었는데요. 그래서 주가가 올라가면서 이 공매도 관련되는 숏 커버링, 또 심지어 뭐 주가가 많이 올라가게 되면 숏 스퀴즈까지 기대할 수 있는 어떤 부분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는 어떤 상황이죠. 이런 어떤 전반적인 어떤 업황의 영향들을 받으면서 어, 주가의 어떤 흐름들이 특히나 이제 대형주 중심으로 움직이는 흐름들이 최근에 계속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엘비도 십이월 들어서 오십이 주 신, 신고가 흐름들을 어, 갱신하고 있고, 오늘도 이제 장중에는 이제 올라가는 흐름들이 좀 보였는데요. 결국 이제 넷째, 어, 펀더멘탈적으로는 이 간암 신약에 관련되어서 에프디에이 본심사가 지금 순항 중이잖아요. 어, 그래서 이제 삼월 달에 이 캄렐리주맙 관련해서 late cycle review meeting에서 마지막 씨엠씨 이슈만 무난하게 넘어간다면 이 오월 달이 아니라 사월 달에도 에프디에이 어떤 최종 승인 관련되는 부분의 결과가 나올 수 있는 부분들이고요. 그래서 간암뿐만 아니라 이후에는 뭐 폐암 시장이 간암보다는 훨씬 더 크잖아요. 그래서 간암뿐만 아니라 폐암, 아, 그 다음에 뭐 대장암이라든지 난소암, 뭐 이런 어떤 여러 고형암 쪽의 확장들이 어, 기업 가치 어떤 상승하고도 연관되는 부분들이고, 그 다음에 이제 코스피 이전 관련되는 부분에서 거래소에 관련되는 서류 제출들을 언제쯤 하느냐, 이 부분들이 이제 삼월달, 사월달에 이 재료 관련되는 부분하고 칼렌다를 보면 겹치는 부분들이 계속 있죠. 그래서 상반기 내에 일월달, 뭐 이월달, 삼월달, 사월달, 오월달 학회 발표와 더불어서 에이치엘비의 어, 이 모멘텀 관련되는 부분들도 계속 있고, 매크로 쪽에서는 이 금리나 관련되는 부분과 공매도 금지, 이런 여러 가지 어떤 이제 시장 우호적인 어떤 주가에 상승할 수 있는 어떤 이 백그라운드를 계속 이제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에이치엘비의 그 대차 잔고 같은 경우에도 이천백만 주 가까이 있던 부분들이 공매도 금지 이후에 작년 연말에는 어, 천삼백팔십만 주대까지 일단 떨어지면서 대차 잔고뿐만 아니라 공매도 잔고도 상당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 숏커버링으로 주가가 이 오만 원대까지 올려왔고, 지금 이 오만 원대에서 추가 상승을 하게 되면 숏스퀴즈가 발생하는 부분들인데, 여기에서 이제 치열하게 지금 공방전을 일주일 넘게 하고 있는 어떤 상황이죠. 그리고 오늘 이제 시장이 이제 개장을 할 때, 자, 윤석열 대통령이 현직 대통령이 이제 정식 개장식에 참석한 것은 이번이 처음이라고 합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증권 파생 상품 시장 개장식에 참석해서 또 여야 간에 또 논쟁이 될 수 있는 금융투자 소득세 폐지도 또 추진, 연말에 그 대주주 양도세 관련되는 부분들도 오십억으로 완화를 시켰는데, 이 금융투자 소득세 폐지 관련되는 부분들도 추진하면서 이 공매도 관련되는 개혁 방안도 차질 없이 준비하겠다. 이런 어떤 뉘앙스를 좀 이야기하면서 여전히 주식시장이 코리아 디스카운트 관련되는 부분으로 저평가했다는 이야기들을 하면서 어, 개인들 매수세가 조금 이제 나오고 있죠. 그래서 어, 에이치엘비도 이 흐름들을 하기 위해서 이 숏스퀴즈까지 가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격 조정이 일어나서는 안 된다. 가격 조정이 일어난다는 말 자체가 이 숏스퀴즈가 나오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급격한 어떤 상승들은 나오질 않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반드시 가격 조정이 나와야 되지 않는다. 아무리 뭐 장중에 어떻게 한다 하더라도 종가상으로는 사만 팔천 원 윗단이 지켜져야 되고요. 그리고 이전에 어떤 사례를 보게 되면 이 오일 이평선이라든지 볼린저 밴드 상단 이 가격 안에서만 놀고 있어야 추가 상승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계속 강조를 해드리는 것은 그래야 나중에 변화가 생겼을 때 여러분이 행동하시기가 편합니다. 그래서 이 흐름 속에서 양봉이 강하게 나오는지 여부가 일월달 첫 주, 예. 그래서 이 부분이 가장 일단 중요한데요. 지금 현재 이제 수급상에서는 좀 아쉬운 부분들이 프로그램 매도와 이 외국인들 쪽이라든지 국내에서 어, 기존의 창구 쪽에서 일단 매도가 나오고 있는 부분들인데 이 부분들이 어, 오장에는 다시 극복이 되는지가 가장 일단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 최소한 한 오만 이천 원대 윗단으로 올려놓는 어떤 흐름들이 나오는지를 좀 확인하시면서 예, 흐름을 계속 살펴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